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오로프 십사 케이 금 할로우 볼륨 팔찌는 디자인이 예쁘고 착용감이 좋습니다. 사이즈 선택에 만족하며 다양한 스타일과 잘 어울려 만족스럽습니다. 튼튼하고 반짝이는 매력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이 십팔 케이 골드 패션 팔찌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특별한 매력을 선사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에바주얼리 십사 케이 골든볼 팔찌는 품질이 뛰어나고 가벼워 착용감이 우수합니다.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. 이 위입니다. 십팔 케이 압축도금 남성 팔찌는 고급스러운 퀄리티와 묵직함으로 남성의 매력을 더욱 강조합니다. 변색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일 위입니다. 매력적인 십팔 케이 골드 크로스 팔찌가 십삼만 구천팔백사십 원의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멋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